기도하심으로 오늘 아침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울 말씀을 우리가 함께 지금 나누고 있는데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참된 빛이 됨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9장 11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성읍을 향한 비탈길로 올라가다가 물 기르러 나오는 소녀들을 만나 그들에게 묻되 선견자가 여기 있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있나이다. 보소서, 그가 당신보다 앞서갔으니 빨리 가소서. 백성이 오늘 산당에서 제사를 드림으로 그가 오늘 성읍에 들어오셨나이다. 당신들이 성읍으로 들어가면 그가 먹으러 산당에 올라가기 전에 곧 만나리이다. 그가 오기 전에는 백성이 먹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제물을 축사한 후에야 청함을 받은 자가 먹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지금 올라가소서. 곧 그를 만나리이다 하는지라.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들어갈 때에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오더라. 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았노라 하셨더니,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지난주 말씀에 이어서 사울의 이야기가 계속 진행됩니다. 사울의 아버지 기스는 사울에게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아올 것을 부탁합니다. 종 하나와 암나귀를 찾으러 떠난 사울은 여러 지역을 두루 살펴보았으나 결국 찾지 못했습니다. 암나귀는 고사하고 돌아오지 않는 아들을 걱정할 아버지를 염려한 사울은 이제 집에 돌아가려고 하였습니다. 그때 함께했던 종이 선견자 사무엘을 찾아가 볼 것을 제안합니다. 사울은 선견자가 이 암나귀를 찾아줄 경우에 답례로 줄 돈이 없어서 걱정을 하게 되었는데, 그 고민하던 사울에게 종은 자기가 돈을 낼 테니 걱정 말고 찾아가 보자 강권하였습니다. 사울은 종의 말에 따라 사무엘이 머물고 있는 성읍으로 출발하였습니다.
사울과 종이 성읍으로 올라가는 비탈길로 올라가는데 그곳에서 우연히 물 기르러 나온 소녀들을 만났습니다. 사울은 그녀들에게 물었습니다. 선견자께서 성읍에 계십니까? 소녀들은 예상외로 사울과 종에게 상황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기 시작했습니다. 예, 계십니다. 지금 막 저 앞으로 가셨습니다. 서둘러서 가시면 따라가서 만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사람들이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기 때문에 그분이 방금 성읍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성읍으로 들어가시면 그분이 식사하러 산당으로 올라가시기 전에 틀림없이 그분을 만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분이 도착할 때까지는 아무도 먹지 않습니다. 그분이 제물을 축사한 다음에야 초대받은 사람들이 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지금 올라가시면 그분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일이 잘 풀린 것입니다. 사울과 종은 이제 사무엘을 손쉽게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은 다 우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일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암나귀를 찾아오라고 시킨 것도, 사울이 암나귀를 찾지 못해 헤매인 것도, 종이 선견자야 사무엘의 이야기를 듣고 사울에게 추천한 것도, 종에게 답례할 돈이 있었던 것도, 성읍으로 올라가는 길에 소녀들을 우연히 만나게 된 것도, 결국 그곳에서 사무엘을 만난 것도 모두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근거가 바로 다음 말씀에 이어져서 나옵니다. 사울이 오기 전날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찾아가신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16절 말씀입니다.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았노라 하셨더니, 하나님께서 사울을 사무엘에게 보낸 것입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는 사무엘에게 시켜 사울에게 기름을 붓고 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기 위함이었습니다. 사울은 미처 알지 못한 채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왕으로 세워지는 길에 들어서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은 때때로 우리의 생각과 지혜 속에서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마치 내가 왜 암나귀를 찾기 위해 이 험한 산지를 헤매고 있는가, 그 이유를 알 수 없었던 사울의 심정과 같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선포합니다. 우리가 다 뜻을 알 수 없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이끌어 나가십니다. 그러니 그러한 하나님을 믿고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하여 살아갑시다. 오늘 내 인생이 어떻게 될지를 단정짓지 말고 오늘 하루 일어나는 일에 낙심하지 말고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가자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에 일어나는 삶에 일어나는 일들의 의미가 어떠한 뜻인지를 오늘 당장 우리가 알 수 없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일들을 엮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뜻들과 비전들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한 가지 더 주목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이유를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앞서 함께 읽었던 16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나의 백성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해낼 것이다. 나의 백성이 겪는 고난을 내가 보았고 나의 백성이 살려달라고 울부짖는 소리를 내가 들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세워달라고 할 때 그 요청을 사실 안타까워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믿는 것이 아니라 왕의 능력과 권세를 통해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약 왕을 세운다면 그것을 통하여 겪게 될 고난과 어려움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고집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고집을 꺾지 않으셨습니다. 그 불순종을 막지 않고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왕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왕을 허락하여 주셨을까? 그 이유가 오늘 말씀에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 같은 이방 민족의 침략을 받아 그 가운데에서 고난을 받을 때 겪었던 아픔을 하나님께서는 함께 아파하셨습니다. 전쟁 중에 고난 중에 살려달라고 울부짖는 소리를 하나님께서는 함께 듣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왕을 세울 때 발생하게 될 문제와 그 한계를 분명히 알면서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난과 고통의 탄식을 더 마음 아파하셨기에 이들에게 왕을 세우는 것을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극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마음으로 오늘 사울을 부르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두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 앞에 펼쳐진 한 현실로 우리의 인생을 단정짓지 말자. 우리의 앞날을 단정짓지 말자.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한 치 앞도 알 수 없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오늘 인생의 뜻을 깨닫지 못하는 것을 너무 좌절하며 받아들이지 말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어떻게 바뀌어갈지 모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우리의 인생길을 그러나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택하신 사람의 인생을 모든 순간순간 그리고 끝까지 책임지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고 우리의 모든 마음을 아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결합할 때 우리는 올바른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순간순간의 상황에 우리의 마음을 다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루하루 낙심하거나 불안해하지 않고 오히려 담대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직 깨닫지 못하는 그 삶의 조각조각의 퍼즐들을 함께 맞추어 가장 아름다운 하나님의 작품을 완성해 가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런 하나님을 신뢰하고 오늘 하루를 충실하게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아버지의 사랑의 마음을 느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는 우리 곁에 계셔서 우리의 삶을 지켜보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느껴주시는 분이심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바라보시고 인도하시고 구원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온전히 신뢰할 수 있도록 믿음을 주시옵소서. 사울이 암나기를 찾아 헤매는 것을 통해 종의 조언과 수녀들의 안내를 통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했던 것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 또한 모든 삶의 순간순간을 통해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심을 굳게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때에 맞춰 상황에 맞추어 말씀하시고 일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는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사울이 광야에서 암나귀를 찾기 위해 헤매고 있을 때 그 길의 끝이 왕의 대관식이라는 것을 전혀 상상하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사울이 성읍으로 올라가기로 결단했을 때 그 길이 자신이 왕이 되기에 올라가는 길임을 사울은 차마 상상조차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참으로 이와 같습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떠한 의미가 되는지를 우리가 순간순간은 깨닫지 못할 때가 참 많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그것은 알 수 없어도 우리를 지금도 사랑하고 계시고 지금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계시고 지금도 우리와 동행하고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만큼은 우리가 굳게 알고 믿고 신뢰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벌어지는 일들 가운데에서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고 여전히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심을 우리가 굳건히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의 조각들을 맞추어 가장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어 가실 것을 우리가 신뢰하며 나아가며 오늘 하루도 담대하게 살아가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루하루의 삶이 그렇게 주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삶, 가장 은혜로운 삶, 가장 주의 뜻 가운데로 나아가는 삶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 신뢰하면서 굳건히 승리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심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